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캐나다 에드몬튼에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상당히 추운 지역인데요. 겨울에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십 도, 아주 추울 때는 이십 도, 삼십 도까지 내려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겨울에 눈이 오면 굉장히 많이 쌓이고요. 또 겨울이 굉장히 깁니다. 네, 네, 제가 잊지 못하는 것은 제가 유학 갔을 때 거기에서 긴 겨울을 보낼 때 봤던 네, 오로라. 또 거기서 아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오월 달인데 우박이 내리는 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근데 오월 달에 우박이 작은 게 아니라 굉장히 큰 우박이 마구 떨어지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에 굉장히 우박 재앙을 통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말고 바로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박으로 상당한 피해를 입은 바로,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죠. 모세와 아론을 다시 다급하게 불렀습니다. 그리고서 자기가 범죄했다 했죠. 하지만 또 여전히 자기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박이 멈추자 생각이 바뀌었죠. 그 내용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내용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였죠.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고백했습니까? 내가 범죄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의롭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근데 우박을 그치게 하니까 또 어떻게 돼요? 생각이 바뀌었죠. 처음에는 너네 더 이상 나와 함께 있을 수 없어. 그래, 좋아. 가. 가서 예배해. 이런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 이 우박이 멈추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생각을 바꿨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순진한 사람이었죠. 자기가 말하면 바로가 어떻게 거역하지 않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재앙이 있으면 뭐 마음을 좀 변화받아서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영어로는 나이브하다라는 표현인데, 나이브는 어, 너무 순진한 것을 넘어서 순박한 정도를 말하는 거죠. 근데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목회자이고 하지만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이 바로바로 바뀔 것 같아요. 왜냐, 말씀을 잘 준비했으니까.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대단하니까. 근데 실제 삶을 보면 사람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긴 바뀌는데요. 어, 빨리 생각보다 변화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내가 뭐 말해도 사람들은 바뀌지 않으니까 그냥 내가 설교하는 걸 그만두자. 목회를 그만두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사람은 바로바로 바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바로와 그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좀 헤세드를 보여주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심판하지 않으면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변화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 당시에 우박 재앙이 있을 때 보리 이삭이 나오고요. 또 어, 꽃이 피고요. 삼과 보리 이런 작물들이 나는 시기였어요. 그런데 그런 때에 우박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재산상 어떤 소득에 있어서 손해를 받겠죠. 그러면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심판이구나. 그것을 알고 바로 뭔가 조치를 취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더 이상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야 되는데 완악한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또 거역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뭔가 은혜를 받으면 변화가 되고 삶에 있어서 어떠한 어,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헤세드가 있다면 그 헤세드를 내가 아니라 어떤 다음 사람이 또 축복을 받도록 우리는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경주에 가면 교동이라는 마을이 있죠. 거기에 최부자 집 고택이 있습니다. 문속, 민속문화재 이십칠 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천칠백 년경에 이곳에 음, 사랑이 넘치는 최씨 가문이 살고 있었죠. 그 최씨 가문은 어떻게 살았냐면 음, 어떤 가훈을 가지고 살았는데요. 진사 이상의 벼슬을 하지 마라. 만석 이상이 재산이 되면 더 이상 모으지 마라. 찾아오는 손님을 후히 대접하라. 그리고 흉년에 남의 논밭을 사지 마라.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시집온 며느리는 삼 년 동안 무명옷만 입혀라. 이런 가훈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이 더 많은 부를 축적하고 누리는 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마을 사람들 또 이웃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헤세드를 베풀도록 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럼 우리만 밥상을 차려서 먹는 게 아니라 굶고 있는 사람들에게 또 밥상을 차려주고 먹게 해야 된다. 네, 서상복 목사님이 사십 일 밤별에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셨죠. 우리가 밥상을 먹을 수 있다면 그 다음 단계는 먹지 못하는 사람, 먹지 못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밥상을 차려주고 위로해주고 돌봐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단순히 밥상을 차려주는 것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서로 교제하고 서로 케어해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도 헤세드를 받았다면 완악한 바로의 모습이 아니라 내 고집만 피우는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돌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그런 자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